앵콜이 가능한가요?
네.
마이크 꺼버리셨어. 앵콜을 원한다는데. 아, 그리고 오늘 안녕하세요. 오늘 아크웰, 푸드올로지, 메트로시티, 디비시어스, 더엣지, 레스노베까지 이렇게 저희에게 너무 좋은 선물도 주시고 직접 또 와주셨어요, 광고주분들께서. 너무 귀엽다. 근데 뭐 앵콜이 있어요? 앵콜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노래방 한 곡 더 할 수 있나요? 딱 한 곡만 더?
네.
이민정 피아니스트 피아노 볼까요? 아, 뭐 하지?
다 같이 사진 찍어요.
다 같이 사진? 다 같이는 못 찍고 나눠서 찍을 거예요. 이미 제가 계획을 했죠. 난 파워 J니까. 그럼요. 뭐 하지? 진짜 무슨 노래 듣고 싶어요?
애창곡
애창곡은 샤이니 노래인데? 샤이니 가요?
네, 좋아요.
그러면 샤이니 셜록. 이거 근데 그럴 일이 아니에요. 이거 진짜 웃기게 노는 거거든요. 노래방 가면 꼭 부르는 거. 셜록, 다만세, Shake It. 셜록 1시간? 아니에요. 1시간은 안 돼요.
셜록하고 Shake It 부르세요.
아, Shake It. 아, 그럼 둘 중에 하나로 할까? 아니, 1초씩. 이거 키워주셔야 돼요. 잔뜩잔뜩 max로. 아, 너무 웃기네. 아, 이거 진짜 이럴 일인지 모르겠다. 진짜 너무 신나거든요. 지금부터 없어 어느 누구라 해도 이 현장을 벗어나선 안돼. 명백한 사건 속에 긴장하지 마. 실험에서도 자유로워 이미 너의 불안한 뭐야? 나 너의 심리 너의 심장에 부서 너의 불안한 그 시선까지 꿰뚫었어. 나 여기 선상에 널 찾아냈어. 널 프리즈. 아무것도 모른단 얼굴로 나 내 맘을 흔들어 기회를.
노려 두 개의 다 두 개의 다 또 불꽃처럼 던져 baby. Oh, I'm curious, yeah. 사진 속 네가 순간 미소 지어 왜. Oh, I'm so curious, yeah. I'm so curious, yeah.